안녕하세요. 취미공방의 화랑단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넨도로이드 이천이백삼십구 번 하츠네 미쿠 뱀파이어 버전입니다. 저는 굿스마일 코리아에서 칠만 천육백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판홍사가 한번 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판홍사의 길로 들어오게 되는군요. 제품의 이미지는 데코이십칠님의 뱀파이어 노래에 나오는 미쿠의 이미지입니다. 특정 발음 덕에 아따 시밤 파이아라고 들리기도 하죠. 그럼 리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박스입니다. 넨도로이드 박스들이 다 그렇듯 전면에 내부가 보이고 하단에 제품의 이미지가 있네요. 그리고 위, 옆, 아래, 뒤에 제품의 구성품들을 가지고 다양하게 포징해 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성입니다. 가운데에 본체가 자리잡고 있고 추가로 세 개의 팔, 두 개의 베이스, 두 개의 마스크, 추가 손 한 개, 추가 다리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lister 외부에도 넨도로이드 베이스, 여분의 목 조인트, 날개 전시용 거치대, 날개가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식샵 특전으로 받은 베이스지만 뒤에 날개를 전시하기 위해서는 조인트가 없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외형 빠르게 보고 가겠습니다. 복장은 아마 지렉의 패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 소매, 치마 하단에 레이스가 잘 표현되어 있으며 소매의 리본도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는 모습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왼쪽 눈 아래 하트 마크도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고 옆에서 보면 하트 머리핀과 피어싱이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네요. 그리고 헤어스타일은 양갈래의 검은색 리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품에서 가장 특이했던 손 파츠입니다. 이렇게 하트를 표현하는 손인데 무척 귀엽네요. 다음은 제품의 대표 이미지, 어, 터스크와 날개, 그리고 마스크를 내리는 손 포징 하나하나가 무척 귀여워서 아, 이 맛에 판홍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부속된 마스크를 사용하면 전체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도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제품의 알파이자 오메가, 뿌앵 하는 듯한 표정 파츠를 착용시켜봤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바로 구매를 결정했죠. 정말 귀엽습니다. 여기까지 넨도로이드 이천이백삼십구 번 하츠네 미쿠 뱀파이어 버전 리뷰였습니다. 판홍사를 지으면 끝이 없다고 해서 넨도로이드 레이싱 미쿠 이천이십삼 년 버전, 넨도로이드 유키 미쿠 항해 버전 그것도 참고 있었는데 오늘로써 봉인이 풀린 것 같습니다. 저는 당장 두 개 제품을 구할 방법을 모색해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취미공방의 화랑단이었습니다. 그럼 안녕!